슈만 작품 번호 48번 시인의 사랑 C샵 마이너로 연주하셨네요. 원곡은 F샵 마이너죠. 스티븐 호프만입니다. 됐나요?
안녕하세요. 뉴스컬처 시청자 여러분. 저는 연극 올드 위키드 송에서 스티븐 호프만 역할을 맡은 배우 박정복입니다. 저희 올드 위키드 송은요, 음악이 나오네요. 이 음악이라는 하나의 장치를 통해서 마슈칸이라는 교수님과 스티븐이라는 학생이 소통을 하는 그런 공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살 때 앉아서 차이콥스키의 E 플랫 왈츠를 쳤어요.
어느 순간 제가 이 피아니스트라는 것을 내가 느끼고 치는 것보다 어떤 거장들의 연주를 듣고 그대로 따라하고 있다는 생각이 어느 순간 딱 들기 시작하면서
모두가 절 영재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전 영재가 아니었어요. 그저 모조품이었죠.
이 음악이 어렸을 때부터 내가 해왔던 음악이 재밌지가 않고 흥미롭지 않고 그냥 어떤 가짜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테크닉이 아닌 뭔가, 그 뭔가를 자꾸 찾으려고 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느려지네요. Mine and her Teenage.
내가 이 연기라는 것을 할 때 테크닉적인 기술적으로만 하고 있지 않나라는 의문을 좀 들 때가 있는데, 이 대본을 봤는데 그게 텍스트로서 이렇게 딱 써 있다는 걸 보고, 아, 이 작품 정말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끔 하는 작품이겠다.
내가 그만 연주하라고 말했어. 자네가 경험한 걸 음미할 시간이 꼭 필요해. 슈테판, 피아노를 닫을 거야. 지금 당장 멈추지 않으면 자네 손등에 뭐가 떨어질지 생각해.
올드 위키드 송이라는 작품은요, 세대 간의 소통일 수도 있지만 마음이라는 주제를 되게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 단순하고 쉬운 것들을 많이 못하고 살거든요. 무겁고 따뜻해지는 그런 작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지만 제가 분명한 건 선생님이 훌륭한 분이라는 사실은 말했습니다.
아니야.
그리고 제가 선생님을 얼마나 필요로 하는지도요.
네, 저희 올드 위키드송 9월 8일부터 대명 문화공장 2관에서 여러분들 찾아갈 겁니다. 많이들 와서 많은 힐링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